안녕하세요. 이제 장 마감일도 영업일로 따지면 하루 남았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날이 배당락이 있었던 날인데요. 저는 항상 배당주를 포트에 일부 포함하고 있어서 매년 배당락이 있는 날이면 수익이 약간씩 내려가곤 했는데 올해는 반도체가 워낙 강해서 배당락 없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8월, 10월, 11월 영상에서 지금 코스피 위치가 리스크보다는 기회가 많다, 약세장의 위치 판단을 계속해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시장에 우울한 소식만 가득하고 되게 안 좋은 것 같아도 갑자기 손바닥 뒤집듯 상황이 반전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고 그게 바로 시장의 특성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렸는데요. 지금 12월 말에 갑자기 언제 약세장이 있었냐는 것처럼 시장이 돌아서고 있습니다. 제가 제 말이 맞았다는 이야기를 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이쯤 되면 지금 분명히 마음 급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폭락하면 투자하려고 했던 분들도 있고 자기가 가진 주식은 내렸는데 지수는 막 올라가니까 소외돼서 힘든 사람들 분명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급할 거예요. 버스 떠날 것 같고 그렇다고 지금 막 돈 넣기에는 시장이 애매하고 무섭기도 하고 내가 사면 떨어질 것 같고 막 그렇죠 지금. 오늘 영상은 이럴 때 우리가 어떤 것을 명심해야 하는지 투자 지침, 기준 이런 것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장기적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거고요. 추가로 투자 아이디어를 찾을 때 포트폴리오 관리 측면에서 방금 말씀드린 꼭 지켜야 할 사항과 연관해서 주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아무리 급하셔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진짜 최소한의 조건이니까 꼭 지키셔야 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장기적으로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면 복리효과에 의해서 포트가 시간이 갈수록 커진다는 건 설명할 필요도 없는 완전한 상식이죠. 근데 여기서 수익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이 손실을 피하는 것이고요. 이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실수를 미리 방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주식이 올라서 기분이 좋을 지금 시점에 이야기를 하냐면요. 지금이 실수하기 딱 좋은 때이기 때문이에요. 흔히 생각하기에는 그냥 많이 벌면 포트 전체로 손실을 안 보고 쭉 수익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몇 종목에서 막 3배, 4배 오르는 투자 성공을 거두었다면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경우에서 투자 손실은 실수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익은 고만고만한데 실수 때문에 몇 종목에서 심각한 타격을 입어버리면 포트 자체 수익률이 진짜 확 낮아지거든요. 실수를 줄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대박을 찾는 것보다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실수를 줄이는 게 더 빨라요. 그리고 줄여야 할 실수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는 상장 폐지라든지 산업이 꺾였을 때 회사가 시장에서 아웃돼 버리는 것 같이 큰 타격이 발생을 하면 만회 기회가 없는 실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수익을 유지하기 위해 이런 실수를 줄여야 하는 것은 알겠는데 어떻게 줄여야 하느냐?
되게 간단해요. 기업에 투자할 때 재무제표를 검토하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너무나 뻔한 것 같죠? 근데 뻔하지가 않은 얘기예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재무 안 좋은 건 합리화하지 말고 바로 걸러내야 돼요. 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장이 막 조금씩 가는데 내가 가진 종목들은 지지부진하면 마음이 급하고 힘들 게 뻔하죠. 근데 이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수익을 따라잡기 위해 막 급등한 주식들에 따라 붙는 경우거든요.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 설정한 수많은 원칙과 기준들을 망각하고 마음이 급해지면 눈에 수익밖에 안 보여요. 급하기 때문에 재무나 사업구조 같은 거 검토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검토하고 사면 막 늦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따라 붙어서 샀는데 원하는 대로 쭉 가주면 좋겠지만 시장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2018년, 19년 이미 많이 경험해 봤잖아요. 정말 손바닥 뒤집듯이 바뀝니다. 그래서 갑자기 업황이 악화되거나 시장이 뒤집혀버리면 문제가 발생해요. 사기 전에 기업을 잘 봤어야 했는데 사고 나서 손실이 누적되고 그 다음에 살펴보니 이 회사 사업구조랑 재무구조가 좀 약한 거예요. 만약에 업황이 금방 돌아서서 모두가 가는 We Are the World 장세가 펼쳐지면 그냥 이런 사람들도 다 같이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선별적인 장세가 펼쳐지고 경쟁력 없는 기업이 떨어져 나가는 지지부진한 기간이 길어지면 특히 재무구조가 취약한 기업에 투자한 돈은 매우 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지지부진한 기간 동안 기업이 감당해야 할 이자, 인건비, 고정비 이런 게 상당한데 이걸 감당하지 못하면 재무에는 지속적인 데미지가 쌓이고 이게 데미지가 쌓이면 쌓일수록 주가에 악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급하든 급하지 않든 장세가 막 불이 붙었든 지지부진하든 폭락하든 상관없이 모든 경우에 기업의 재무제표 검토는 무조건 하셔야 하는 겁니다. 재무제표 이거 진짜 옵션이 아니에요. 꼭 진짜 하셔야 되고요. 지금 날아가는 종목 따라 붙기 전에 그 종목 재무제표는 꼭 보고 판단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좋지 않아서 주식이 빠지는 것은 약간 존버하면 회복이 돼요. 시장 문제니까요. 근데 재무가 부실한 회사가 재무에 문제가 생겨서 망가지는 것은 절대로 존버한다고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회사들은 문제가 생겨서 주가 빠지면 말 그대로 박살이 나거든요. 이거는 사전에 재무만 보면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 분명 어느 정도는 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는 재무제표 다 못 보겠다 이러면 그래도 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중에 부채 부분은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반드시 정독하셔야 됩니다. 부채만 보면 된다는 게 아니고 적어도 부채 부분은 재무제표 주석까지 전부 보면서 이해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회사가 조달한 부채에 이자 발생 부채가 얼마나 되고 그 부채의 만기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으며 갑작스런 상환 가능성은 없는지, 이 회사가 이자를 감당할 능력이 되는지, 이자 감당 능력을 보려면 자연스럽게 손익구조와 현금 보유까지 봐야 되겠죠. 이자가 왕창 있는데 영업이익도 안 나고 현금 보유한 자금도 없다면 돈을 상환하지 못하니까 유상증자라든지 전환사채 발행 가능성도 있고요.
진짜 부채 부분은 핵심이기 때문에 꼭 보셔야 돼요. 습관화되어 있지 않으면 방금 말씀드린 것들 체크리스트라도 만들어서 의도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적어도 이 정도 계산을 해보고 재무 상태를 투자 전에 파악하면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는 있습니다. 회사의 손익과 부채 구조, 자기자본, 현금 흐름 이런 게 전부 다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숙달되면 시간이 무한정 걸리는 일이 아닙니다. 반드시 숙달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자 발생 부채라고 하면 차입금이나 회사채 같은 것을 말하는 거고, 그 차입금 이자가 얼마나 되는지는 주석 부분에 나와 있어요. 이자율에 대해서. 손익계산서 부분에 금융비용 체크하셔도 쉽게 체크가 되죠. 그래서 벌어들인 돈으로 이걸 감당 가능한지 봐야 되는데 영업이익으로 금융비용을 커버할 수 있느냐를 보는 게 이자 보상 배율이거든요. 제가 이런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한 영상을 과거에 올린 적이 있어요. 제가 위에 링크를 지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채 말고 하나만 더 꼽으라면 현금을 보셔야 돼요. 현금 흐름. 현금은 사실이고 이익은 의견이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현금이 팩트입니다. 현금 흐름을 보셔야 돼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지 손익계산서에 찍히는 이익 규모와 현금 흐름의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거 다 체크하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매출은 겁나게 늘고 있는 반면 이익은 그럭저럭 늘고 있는데 매출한 것들 회수가 원활하지 않아서 실제 현금 흐름은 대폭 마이너스 된 회사들 많거든요. 이러면 뭔가 막 좋아지는 것 같은데 어어 하다가 현금 마르고 차입금 늘어나고 유증 맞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꼭 보셔야 돼요. 현금 흐름을. 차입금이 과도하게 늘어나면 금융비용이 늘어나서 손익구조에도 영향을 주고 신용사이클이 축소되기 시작하고 업황 안 좋아져서 본업에서도 손실 보면 진짜 이런 기업 급격하게 재무가 무너지거든요. 부채, 영업, 손익, 현금, 자본구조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디 비밀스러운 정보들이 아니고 전자공시 사이트에 가시면 사업보고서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재무구조가 우수한 기업은 업황이 꺾여도 견뎌낼 수가 있고요. 재무가 우수하지 않고 차입이 과도한 기업같이 불안정한 기업은 업황이 꺾이면 바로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재무구조에 데미지가 쌓여요. 앤서니 볼턴은 부채가 과도한 기업을 매수하는 걸 놓고 내가 내 돈으로 투자해도 레버리지 일으켜 투자하는 것과 같다고 했을 정도거든요. 지금 장이 막 올라가니까 마음이 급할 수 있는데요. 그럴수록 체크를 기초부터 하시면서 포트 구성을 해야 됩니다. 마구잡이로 포트 벌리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기초부터 검토하시면 좋겠어요. 진짜 그 지수 상승할 때 포트폴리오 마구잡이로 벌리는 것만큼 큰 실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투자 아이디어 관련해서 좀 말을 할 게 많았는데 지금 시간을 보니까 영상이 길어지고 있어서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따로 빼서 하고요. 지금 짧게만 말씀드려보면 이게 투자 아이디어라는 게 막 딱 떨어지는 수학 같은 게 아니고 흑백 논리도 아니거든요.
제가 대기업이라고 우량주는 아니다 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렇다고 대기업은 좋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대기업이라고 다 사업구조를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것도 아니고 중소기업이라고 전부 다 단순한 것도 아니에요. 투자 아이디어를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산업의 이해와 내 이해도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이해도에 대한 이해. 그리고 산업의 이해가 자세하면 좋겠지만 방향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할 때도 많아요. 그냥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게 사라는 게 아니고 단순한 예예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 대한 판단을 할 때도 사람이 이해의 깊이와 폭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앞으로 다가올 IoT나 AI 시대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반도체는 무조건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다라고 방향 설정 정도 한 사람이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은 그런 반도체 사이클 안에서 반도체 앞단, 뒷단의 value chain 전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모듈, 패키징, 실리콘 링 같은 소재 이런 모든 세부 분야에서 기술력과 적용 분야를 이해하고 경쟁력이 막강한 중소기업을 선별할 수 있는 이해도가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당연히 후자가 업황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수익률도 좋겠죠. 그러면 여기서 단순히 후자, 그러니까 세부 분야 중소기업들 주가가 상승폭이 크다는 것만 보고 반도체에 대해 대략적인 방향 정도만 설정한 사람이 반도체 분야가 일단 대세가 맞으니까 중소기업 주식들 막 주워 담아야 하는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어차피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무나 지금 말씀드린 사업구조와 산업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상승폭을 다 먹기도 힘들고 특정한 이유 때문에 한두 번 실적이 안 나오면 왜 그런지도 몰라서 막 멘붕에 빠지기 쉬워요. 어차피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만약 산업에 대한 이해가 큰 방향성 정도에 불과하다면 그것을 더 구체화시키도록 노력을 해보든지 아니면 그 방향성 정도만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ETF라든지 정말 리딩하고 있는 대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 아이디어를 보실 때 내가 어느 부분을 알고 있는지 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먼저 선행되어야 돼요. 내 이해도가 얼마나 되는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더 알아볼 부분이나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정도에 관한 판단이 서거든요. 그냥 따라잡겠다고 마구잡이로 포트폴리오를 늘리면 안 됩니다. 물론 방향성을 보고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코스피 자체가 싼지, 그 기업 가치가 가격보다 더 뛰어난지, 재무구조는 어떤지, 이 회사가 추진하는 사업이 내가 생각하는 큰 흐름에 부합하는지, 향후 수익을 늘려줄지 뭐 이런 것 정도는 당연한 건데 당연히 검토를 하고 사야겠죠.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는 거죠. 재무제표를 꼭 검토하면서 투자 아이디어 선정 시에 내가 뭘 알고 모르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투자 대상을 좁혀나가면 분명히 기회가 옵니다. 알아야 투자가 가능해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침 지금 연말에 휴가 쓰는 회사도 많고 1월 1일도 휴일이잖아요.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서 투자 준비 기간을 최대한 좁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늘어지게 공부하면 어차피 머리에 남지도 않습니다. 내가 최소한 재무제표 보는 법은 이번에 잡는다, 혹은 사업보고서 보는 법은 무조건 잡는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3 때처럼 한 몇 달만 공부하면 정말 다 볼 수 있거든요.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들 연말 잘 보내시고요. 네, 제가 드릴 말씀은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